안녕하세요. 뉴스발전소 짤방뉴스 보실게요.
오늘 이제 이 방송법 그리고 지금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 그리고 정보통신망법 이 세 가지 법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. 저는 사실은 민주당 정부가 들어선 다음에 방통위를 정말 위헌적으로 폐지시켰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방미통위를 만들고 방미통위 대행이 여기 앉아 계신데요. 사실 이거 위헌적 폐지 아니었습니까? 왜 폐지했겠습니까? 이진숙 위원장 쫓아내려고 폐지한 거 아닙니까? 그러더니 지금 핵심적인 법안들을 지금 바꾸고 있어요. 방송법하고 방미설치법 부분은 공정성 부분을 다 삭제하려고 그러는 건데 이거 대놓고 편파 보도해도 된다는 겁니까? 그러면?
그런 취지는 아닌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.
아니, 방송의 가장 중요한 건 공정성이다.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예전에 방송 3법인가요? 뭐 하고 나니까 독립성과 공정성이 확보되어서 너무나 기쁜 일이다. 이런 걸 올려놓으시고 이제 와서 공정성을 빼버린다는 것은 대놓고 편파하라는 거 아니냐. 한마디로 방미 심의 기준에서도 공정성을 빼고 방송법의 방송의 공정성 부분도 뺀다면 결국은 이거는 정권의 입맛 맞는 방송 마음대로 하라는 것으로밖에 읽히지 않고요. 자, 하나 물어봅시다. 문재인 정부 때 그 2021년에 언론에 관한 그 징벌적 손해배상법 그 통과시키려다가 가짜뉴스 막겠다고 하다가 이거 못했잖아요. 기억나시죠?
예, 기억납니다.
그때 유엔 인권보고관, 국제기자연맹 등에서 다 우려 표했죠.
예.
국제사회에서 한국의 표현의 자유가 어디로 가느냐 이런 비판했습니다. 그 법하고 이번에 온라인 입틀막법하고 물론 대상은 언론이냐 온라인이냐의 차이지만 결국 다릅니까? 같습니까? 근본적인 이 규제 유형이.
뉴스발전소. 구독은 필수, 좋아요는 선택.